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라이언쌤입니다. 이제 오늘 그 형용사 5분 정도 정말 중요한 거 위주로 같이 여러분들 그 명품 토익 이제 vocab 교재를 가지고 진행 한번 같이 해볼까 합니다. 이 자료가 다 이제 올라가니까요. 여러분들 편안하게 같이 한번, 하지만 되게 중요한 거 최다 빈출로 할 거니까 꼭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어휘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. 자, 먼저 26페이지입니다. 26페이지에서 leading이라는 단어가 있어요. leading company라든지 leading competitor에서 선두적인, 그러니까 그냥 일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꼭 이거 기억하시고, 많이 나왔어요. 정답으로도 많이 나왔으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outstanding 있습니다. outstanding은요, 얘는 뭐 말해 뭡니까? 그렇죠? 우선 훌륭한, 그 다음에 미납의, 그 outstanding의 그 동의어가 예를 들면은 뭐 wonderful, excellent 그런 거 말고 뭐 exceptional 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. outstanding, excellent, 그 다음에 뭐 stunning, superb 뭐 이런 유의어가